예, 예. 저는, 저는 저, 동대문구 이문동, 그, 래미안 라그란데 입주권을 가지고 있는데요.
네. 네.
그게 지금 내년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 입주를 앞두고 있거든요.
음. 네.
분양은 성공적으로 끝났습니다. 끝났고, 그런데 그 전망하고, 그걸 이제, 그거에 대한 전망하고, 그, 용산이나 성수동의 이제 수익형 부동산이나, 아, 재개발 유망 지역에 대해서 좀 이렇게 좀
네. 음. 네. 네. 아.
차 대표님의 그 참 심도 높은 그런 어떤 분석을 좀 듣고 싶어가지고 항상 그 방송도 열심히 듣고 또 존경합니다.
알. 네. 네, 전화 잘 주셨습니다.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예,
네, 오늘도 도움도 드릴게요. 그러니까 보유하고 계시는 입주권 하나에 대한 전망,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외에 추가 투자를 좀 고민하고 계신 거예요?
예, 고맙습니다. 예, 그에 따라서 이제 올해 이제 들어가 뭐 일집 대책이 나오고 했는데 이게 상급지에 대한 어떤 그 비아파트 분야에 대한 그, 그 재개발 물건에 대한 그게 지금 어떤 부분에 대해서 거기에 대해서 이제 투자하는 게 좋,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드는데 그 전반적에 대해서 좀 한 차 대표님의 좀 고개를 좀 듣고 싶어가지고 그래요.
네. 음. 알겠습니다. 네, 우선 말씀 주신 이 이문동에 위치한 래미안 라그란데 입주권 입주를 앞두고 있는데 이 향후 전망과 더불어서 또 앞으로 새로운 재개발 투자처는 어디가 있을지 그 투자 계획까지 하나하나 좀 이야기 나눠볼게요. 대표님과 인사 먼저 나눠보세요.
예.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차 대표님 반갑습니다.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서만 방송한 지가 십사, 오 년이 됐거든요.
예, 예.
이게 또 정말 얼굴도 서로 모르는데 존경한다고까지 들으니까 올 설에 편히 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 보람됩니다.
예, 고맙습니다. 항상 그 방송도 잘 듣고 있고 차 대표님의 그 참 그 꼭꼭 집어주시고 시원하게 그 참 풀어주시는 그거에 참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진짜 저는요, 어떻게든 이 시간을 통해서 실력과 정말 돈 버는 계약할 수 있도록 정말 성심을 다해서 하는데 오래 보신 분들이 그걸 같이 인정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예,
선생님 같이 오래 보신 분들이 인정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제가 고맙죠. <laughs>
예, 우리 시청자님, 이문 뉴타운에 투자를 하셨네요.
예, 예,
래미안 라그란데.
예,
예, 여기가 지금 이제 외대 앞 신이문, 여기가 지금 동네가 다 아파트가 들어오는 동네죠.
예, 예,
아파트가 다 들어오면 학교, 자녀들 하는 학교 좋아지고 밑에 청량리에 있는 학원들 이쪽으로 올 겁니다.
예, 예.
여기는요, 이, 삼 년 동안 입주 후에도 쭉 오를 겁니다.
예, 예.
요즘 그 뭐 하락론자들, 폭락론자들, 걔들 다 아시죠?
예, 예.
옛날에도 폭락했다가 가격 오르면 저쪽 숨어 있다가 또 하락할 때도 나타나가지고 또 광고팔이 하는 애들, 그런 애들 믿지 마세요.
그렇습니다. 예, 예.
예, 다 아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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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고 있습니다.
그, 뭐, 이, 예, 얼, 얼굴만 봐도 정말.
예.
그래서 또 가격, 그 사람들은요, 칠, 팔 년 내내 떨어진다고 하다가 이제 떨어질, 너무 올라가지고 떨어질 때 이제 근데 나타나가지고 거품 물고 다니잖아요. 그런 애들은 돈이 없어서 거품 물니까 그걸 믿지 마세요.
예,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예. 여기 십 년 있으면 선생님 보시기에 이문뉴타운 앞으로 십 년 지나면 가격 오를 것 같아요? 안 오를 것 같아요?
오른다고 생각합니다.
무조건 오릅니다. 무조건. 자, 전망은 좋습니다. 계속 오르는데 우리 시청자님이 이 동네에 거주하실 거예요? 아니면 투자 목적으로 하신 거예요?
지금은 뭐, 한 반반입니다.
반반이에요.
예, 예.
한번 나중에 좀 더 어, 다시 한번 상담 받았으면 좋겠고요. 우리 선생님이 칠십오 세까지는 투자로 갔으면 좋겠어요.
예.
우리 인생이 백 세 인생이기 때문에 구십구 세까지만 살더라도 앞으로 이십사, 오 년 더 살아야 되거든요.
칠십오 세까지는.
칠십 세 되고도.
그렇습니다. 예.
이때는 자녀분들도 자기 돈 없어서 힘들 때니까 내가 돈이 있으면 자녀들이 나한테 잘하거든요. 돈, 그리고 세상에서 가장 즐거운 게 뭐예요? 돈 쓰는 거예요? 돈 버는 거예요?
돈을 쓰는 거죠.
예, 좀 더, 더 저같이 많이 벌어보세요. 돈 쓰는 것보다 돈 버는 게 그렇게 재밌어요. 그래서
맞습니다. 돈 버는 것도 재밌죠.
예, 돈 버는 게 재밌어요.
<laughs> 예.
예, 만약에 자녀분들이 말 안 들고 하면 돈 많이 줘도 돈 쓰게 하세요. 자녀가 예쁘고 뭐 마음에 들면 돈 버는 법을 가르쳐 주시죠.
예, 예.
돈 버는 게 의외로 보람지고 값지고 재밌습니다.
예, 예.
그래서 자, 이문뉴타운은 전체적으로 아파트가 되기 때문에 지역 전체가 아파트화 되면서 주거 환경 좋아지고 학원도 들어오고 학군도 좋아지고 여기 경희대, 외대 이런 학, 수요가 있기 때문에 가격은 많이 오릅니다. 가격은 계속 오릅니다. 다만 이 지역이라는 지역적 한계가 있잖아요.
예,
어느 정도 가격 상, 상승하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제가 봤을 땐 입주 이, 삼 년 정도 보유하다가 거주할 것 같으면 살기 좋으니까 계속 사시고요.
예.
투자를 목적으로 하면 한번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그 다음 지금 몇 주택자세요?
지금은 그 이문 그 래미안 라그란데 입주권하고 요 지방에 그 열세 평 그 소형주택 지금 거주하고, 거주하고 있거든요.
아, 지방에,
이주택입니다. 입주권도, 입주권도 주택 속으로 들어가니까 이주택입니다.
예. 자, 그러면 지금 여기 하나, 지방 하나 있잖아요.
예, 예.
서울에 사게 되면 취득세가 팔 점 사 퍼센트가 나와요. 취-, 취득세가.
예.
지금 투자하면 안 되고요.
예.
지방 걸 하나를 정리를 해서 전세나 임대로 갈아탄 후에 서울에 하나 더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예, 정리하고. 예, 예.
그러면 서울에 하나 산 날로부터 삼 년 이내, 얘가 이천이십오 년이니까 이천이십칠 년에서 팔 년 얘가 바짝 오르니까 그때 매각을 비과세로 하시고 다시 또 새로 산 주택을 가지고 거주할 건지 재개발을 갈 건지 계속 가져갈 건지 그때 또 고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아셨죠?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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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려워요? 예. 지금 우리 선생님 지방 어디에 사세요?
예, 그거는 이제, 아, 저는 저, 요, 경주 쪽에 있습니다, 경주.
경주?
예, 예.
예, 경주. 어, 경주가 살기 좋은 도시인데 요즘 지진과 여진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벌벌 떨다 보니 가격이 잘 좀 안 오릅니다.
예. 예.
어때 좀 최근에는 좀 좋아졌습니까? 제가 보기에는 안 좋은 것 같은데 아직도.
아직도 뭐, 약간 그렇죠.
약간 그렇죠.
지방에 이제 한계, 한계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예. 여하튼 어, 계속 거기서 살아야 된다면 모르겠는데 제가 보기에는 만약에 계속 경주 가지고 있고 여기 래미안도 좀 보유하고 싶다고 하신다면 자녀분들에게 현금 증여하거나 좀 차용을 좀 해줘가지고 자녀 명의로 투자하는 부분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아셨죠?
예, 예.
예.
아이고, 그,
예, 우리 시청자님은 시간이 지금 한 시간 관계상 여기서 정도 하고요.
예, 예, 예,
제가 전화로 끝나고 이번 주 중에 전화라도 재 상담해 드릴 테니까 멀리 오셔 멀리서 사니까 제가 또 소상해 줘야 되거든요.
예, 예, 고맙습니다.
그렇게 하시기 바라고요. 이문 뉴타운 전망 좋고 나중에 좀 더 주거가 아니라고 한다면 입주 이, 삼 년 정도가 고점이 되니까 매각을 해서 좀 더 돈 버는 곳으로 투자하고 갈아타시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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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칠십오 세까지는 좀 더 투자 목적으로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거고요.
예, 예, 예.
빌라 하나 더 사실 여유자금 있으시다고 한다면 경주 거 정리하고 서울 거 해야 된다. 왜? 취득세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때 이제 뭐, 그러 되면은 내가 차 대표님 만나 뵙고 다시 또 그 상담 받아가지고 그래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참 말씀 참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십시오.